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시간 우리 탄력 영양크림 만들기를 할 겁니다. 자, 여기도 베이스는 알로에베라 겔이에요. 그리고 어, 이제 재료들을 보시면 저희가 보시면 동백 오일, 호호바 오일, 모링가 오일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 제품을 좀 넣어서 보습을 좀 최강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어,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로에베라 겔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자, 여러분 용기하고 아까 사용했던 스파츌라하고는 다 소독해 두셨나요? 네, 저는 이미 소독을 다 했습니다. 자, 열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첨가제를 넣을 건데요. 제일 먼저, 자, 보이시면 코엔자임 큐텐 보이세요? 네, 어, 이데베논을 좀 사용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코엔자임 큐텐을 쓸 겁니다. 네, 세라마이드랑 같이 쓸 거거든요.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을 다 넣어주세요. 이데베논하고 이지에프하고 같이 사용을 하시면 좀 미백하고 리프팅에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지에프를 사용을 하면 첨가물 중에 어, 그거 사용을 하면 좀 어, 이렇게 당김, 따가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데베논도 좀 고농축일 경우에 특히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요 코엔자임 큐텐 넣어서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아, 근데 이거 아까운데 다 안 들어갔는데 잠시 거꾸로 놔두셨다가 어, 이따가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되세요. 오늘은 수성이 지금 여긴 없기 때문에 안 들어갈 수 있어서. 자, 그리고 또 다시 섞어줍니다. 어떻게? 열심히. 자, 여러분 이거 잘 섞어줘야 되겠죠? 자, 색깔 보이세요? 자, 코엔자임 큐텐 넣고 잘 섞어주십니다. 보이세요? 어, 색깔 되게 맛있는 컬러. <laughs> 슈크림 컬러 같죠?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을 넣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 세라마이드 넣어줄 겁니다. 흡수를 보습과 또 피부에 이제 발림성과 흡수율이 좀 좋아야 되니까 세라마이드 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 지금 요 용기가요, 어, 그 원심분리기에 들어가는 용기 중에서 밀봉돼, 그러니까 멸균돼서 오는 용기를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재료를 소분해서 저희가 패키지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음, 좀 멸균, 멸균 용기를 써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이게 그래도 큰 사이즈예요, 요거가. <laughs> 그래서 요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잘 넣으셨으면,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저어줘야 됩니다. 자, 열심히. 자, 테두리에 묻은 아이들도 잘 훑어서 바닥까지 완전히 이렇게 저어주세요. 보이세요? 이런 제형입니다. 그래서 싹싹싹 잘 저어주셨나요? 자, 그 다음에 좀 낯선 아이가 있을 거예요. 모이스트라는. 지금 얘가, 어, 이십사 시간 보습을 유지한다고 하는 제품인데요. 첨가물인데요. 요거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에 가위로 얘가 이런 용기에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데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지퍼백에 준비를 했거든요. 가위로 끝을 살짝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쭉 짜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아이고, 어떡해요. 흘렸어요. 너무 아까우네요. 여러분들한테 용량보다 좀 더 많이 좀 넉넉하게 다 안 들어갈 걸 계산을 해서 계량해서 넣어서 보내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짜주세요. 음, 티슈를 여기 닦아야겠습니다. 아, 여기 떨어진 거는 발라줄 수가 없습니다. <laughs> 테이블을 소독을 깔끔하게 해주셨으면 괜찮은데요. 이제 아무리 소독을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저는 여기가, 어, 이제 저희 교육원에서 이제 사용하는 테이블이다 보니까, 자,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세요? 굉장히, 음, 분명히 알로에베라 겔은 이 정도로까지 이렇게 제형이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뽀얗게 변하면서 지금 아마 지금으로도 보습감 굉장히 좋아요. 근데 여기에 우리 또 뭐 들어갈 거냐면 히아루론산도 들어갈 거잖아요. 히아루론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오일들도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보습이 가벼운 발림성과 함께 보습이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들어갈 거 히아루론산이죠? 또 넣어줍니다.
만약에 크림 제형을 크림의 제형이 아니라 좀 더 에멀전 느낌으로 묽게 하고 싶으시면 어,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에 저분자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판테놀이 조금 들어가시면 제형이 조금 더 바뀝니다. 근데 저는 크림은 좀 크림 제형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크림 용기도 왜 이거냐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냥 뚜껑 여는 거 쓰, 쓰면 안 되냐고 하실 텐데 어, 크림, 영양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파츌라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스파츌라를 일일이 쓸 때마다 소독해서 쓰시지 않고 그냥 대부분이 물티슈 닦으시거나 물티슈 닦고 티슈를 한번 더 닦아주고 그러고 쓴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많으세요. 그 바쁘게 쓸 경우에. 네, 그러면 좀 안 좋으니까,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푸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돼서, 그럼 좀 세균 변식이 이제 변질이 되잖아요, 화장품이. 그래서 제가 저는 이렇게 손에 묻지 않는 펌핑, 펌핑 용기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우리 용량이 많기 때문에 진공 펌핑 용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노즐이 있는 이제 펌핑 용기를 사용을 합니다. 자, 히알루론산 넣고 잘 또 섞어주세요. 지금 여기에는요, 첨가물만 들어가 있고 뭐 특별하게 뭐, 어, 이렇게 피부에 자극을 주는 그런 자극적인 그런, 어, 화학 제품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자, 여기에는, 어, 첨가물 종류들이 피부에 자극을 주는 그런 이제 화학 제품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어, 그래서 온 가족이 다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화장품을 만들면 저희 가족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어, 금방 다 쓰죠. <laughs> 자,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보이세요? 이 정도로 잘 섞어주시고, 테두리에도 이렇게 묻은 아이들도 섞이지 않은 것들이거든요. 그럼 요것도 싹 이렇게 한 번씩 훑어가지고 넣어주신 첨가물하고 잘 섞이게끔 이렇게 섞어주세요. 자, 이제 들어갈 거는 뭐가 남았을까요? 오일이요. 아, 여기 보면 모링가 오일이라고 갔을 거예요. 제가 요거는 제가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가볍고 촉촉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수업에 제가 요거를, 어, 넣어드렸거든요. 모링가 오일을 다 넣고 섞어주세요. 굳이 순서대로 넣어야 되나요? 오일들? 아니에요. 그냥 잡히는 거 먼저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모링가 오일이 먼저 있으니까 그거부터 먼저 넣습니다. 남은 거 피부 건조해지는 부분 있죠. 그런 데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잖아요.
이렇게 묻어있는 거 소량만 발라주셔도요 굉장히 촉촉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큐티클 같은데 어, 특히 이제 설거지 집안일 좀 하시다 보면 장갑을 전, 전 잘 못 낍니다. 그럴 때 이렇게 큐티클 같은 데에도 남은 걸로 살짝만 발라주셔도 굉장히 촉촉해요. 모링가 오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잘 섞어준 다음에 잘 섞고 계신가요? 저 정말 잘 섞지 않나요? 아, 여러분들 중에도 이거 정말 잘 섞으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렇게 섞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호호바 오일을 넣을 거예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보신 호호바 오일은 좀 노란색인데 왜 얘는 하얀색일까요? 라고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호호바 오일은 어, 노란색인데 왜 어, 이거는 투명일까요? 하실 텐데 요거는 정제 호호바 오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면 호호바 오일에도 비정제를 쓰실 경우에 오일에도 어, 뭔가 어, 조금 어, 어, 트러블? 약간 자극? 이런 게 있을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정제로 일단은 다수의 사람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는 거기 때문에 정제를 넣었고요. 어, 나중에 이제 가정에서 추가로 만드실 때 음, 그때는 각, 나는 뭐 호호바 오일 그냥 막 발라도 괜찮은데 그러시면 갖고 계시는 호호바 오일 사용도 하셔도 됩니다. 자, 또 잘 섞어주세요. 우리는 모든 첨가물을 하나씩 넣을 때마다 잘 섞어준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꺼번에 다 넣고 섞으면 안 되나요? 한꺼번에 다 넣고 섞으면 안 되나요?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요. 어, 잘 안 섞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넣고 섞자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게 잘 섞였는지 안 섞였는지 여러분들은 이제 화장품 많이 못 만들어 보셨기 때문에 어, 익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넣고 섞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 마지막에 동백 오일. 저는 화장품에도 자, 많이 사용을 하고요. 화장품 중에 뭐 네, 동백 오일은 화장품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저는 클렌징 워터, 네, 오일 워, 클렌징 워터, 아니, 클렌징 그 오일, 클렌징 오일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아, 정말 제가 이렇게 어, 촬영을 <laughs> 낮타임에는 하다 처음 해봤는데요. 아, 정말 소란스럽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자, 클렌징 오일에도 이 동백 오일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어, 또 비누에도, 비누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동백 오일을 다 넣어주세요. 발림성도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어, 보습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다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비타민 E, 비타민 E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비타민 E도 넣어주시고요. 또 비타민 E 넣고 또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향료. 향료 넣을 거예요. 향료. 향료 넣을 건데요. 뭐 넣을 건지 고르셔야 되세요. 이거 다 넣으시면 <laughs> 정말 이상한 향으로 바뀝니다. 절대 다 넣으시면 안 되세요. 둘 중에 어떤 걸 할 건지 고르시면 되세요. 저는 음, 제주 사려니 숲길? 전 요 향이 있네요. 요 향은 삼분의 일만, 삼분의 일만 넣을 겁니다. 다 이제 진한 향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처음부터 다 넣으시면 못 고쳐요. 못 고치니까 삼분의 일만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더 넣을지 멈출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되세요. 이렇게 섞기만 해도 되게 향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또 테스트 할 때는 아시죠? 피부에 얘가 발랐을 때 발향하고 이렇게 맡아서 발향하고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피부에 살짝 떨어뜨려서 이렇게 발라줄 겁니다. 아, 촉촉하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발라보시면 아실 거예요. 촉촉한지 안 촉촉한지. 그 다음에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저는 이쯤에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딱 저, 제가 좋아하는 향 노트는 딱 삼분의 일? 요 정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 조금 더 섞어줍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분리되면 안 되니까 좀 더 섞어서 섞어주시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할 일은 우리 요거 깔끔 주걱. 깔끔 주걱에 넣어줄 짤주머니. 짤주머니. 짤주머니를 이렇게 여신 다음에, 자, 요거는 이쪽으로 치우고 이것도 치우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짤주머니에다 넣어줄 거예요. 싹싹 긁어서.
만약에 가정에 사용하지 않으신 깔끔 주걱 있죠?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거? 그거 있으시면 그거 사용하셔도 되세요. 아, 물론 이제, 어, 주방에서 쓰시던 거 쓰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화장품 수업을 하다 보면 아예 사서 준비해 갖고 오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거 여기 이렇게 남아있는 거 너무너무 아깝다고 요거마저도 깔끔하게 싹싹 긁어서 쓰신다고. 근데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은 뚜껑 잘 닫아두셨다가 어, 저녁에 샤워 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쫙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얘를 다시 바닥에 내려놓고 손가락으로 쭉쭉 이렇게 밀어주세요. 공기 조금 빼가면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쫙쫙. 이렇게 넣다 보면 위쪽에 많이 묻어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쫙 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에, 자, 우리 짤주머니 잡는 방법. 손을 벌린다. 이 두 가지의 손가락이 필요합니다. 가운데에다 넣는다. 넣고 쫙 당겨줍니다. 이렇게 쫙 당겨줍니다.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감아준다. 보이세요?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잡는 거죠. 그리고 거꾸로 든다. 들고 가위로 끝을 살짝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자, 소독되어 있는 아까 우리 제가 미리 소독해 두시라고 했던 것들 있죠? 용기 있죠? 자, 소독된 용기에 꽂고 짜주십니다. 이렇게 쭉, 쭉 짜줍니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면서 쭉 짜줍니다. 넘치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쭉 내려서 딱 잡고 다시 이렇게 짜줍니다. 쭉, 쭉 이렇게 짜줍니다. 한 번에 다 들어갔죠? 자, 그리고 이제 노즐을 꽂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저 위에 너무 꽉 있는데? 이렇게 꽉 있는데 괜찮나요? 아, 괜찮습니다. 넘치지 않아요. 요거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돌려서 꽉 닫아주시고요. 자, 여기에 있는 요 구멍이 두 개예요. 두 개예요. 두 개죠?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두 개예요. 여기랑 그 다음에 뒤집어 보시면 여기 사이를 보시면 여기에 사이를 보시면 자, 여기 보이세요? 요런 요렇게 튀어나온데 네모 요렇게 튀어나온데 요 안에 여기요. 여기를 요거, 요거를 양쪽을 잘 맞춰서 끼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놓고 샥 돌리다 보면 거기에 탁 걸려요. 그리고 나서 내려놓고요. 자, 여기를 잡으시면 안 돼요. 그럼 여기 다칩니다. 한 번에 꽉 눌렀을 때. 자, 요 위에를 잡고, 위에를 잡으셔야 돼요. 위에 잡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 딱 소리 나죠? 아, 제가 아까 딱 소리 나죠? 제가 아까 분명히 이거 할 때는 한 방에 못했는데요. 두 번째 할 때는 잘 될 거라고 했잖아요. 자, 한번 해봤기 때문에 두 번째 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크림 라벨 붙여야 되잖아요. 크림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자, 우리 오일이 손에 많이 묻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잘 스프레이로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크림 이렇게 붙여줍니다. 아, 삐뚤어졌나 봐요. 마음이 삐뚤어졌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크림까지 만들었습니다. 버블스킨, 에센스, 크림 요 세 가지. 아, 자, 간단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셨을까요? 자, 여러분 즐거운 수업이셨나요? 자, 간단하게 만드는 화장품 많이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잘 사용하셔서 올해 피부미인 되셔서 함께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